세상 그 모든 것이 우리들에게 사라진다 할지라도 주님만 계시면 됩니다. 주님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 살아왔던 우리의 어떤 모양 살아왔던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에게 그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도 덧입혀달라고 합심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아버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삶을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내 삶이 어떤 모양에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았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반 두고 살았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참된 복음의 자유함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배가 아버지 앞에 영과 진리로 드려질 수 있는 아름다운 예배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크고 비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주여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믿고 신뢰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예배가 되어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 가운데 시간 나올 때 무거운 짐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무거운 상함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답답한 심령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아버지 우리 예배 가운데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님 성삼위일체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 앞에 바로 서게 도와주시고 예배의 감격으로 은혜의 감격으로 성령의 이끄신 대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마음속에 비춰주시옵소서. 빛 가운데 비춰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어둠 가운데 있고 내 마음이 곤고함이 있고 내 마음이 상함이 있다면 아버지 비춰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말미암아 권능을 말미암아 오늘도 아버지 예배 가운데 회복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내게 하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거룩하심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 인도하심 따라 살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인도하심이 어떤 인도하심이 할지라도 하나님의 귀한 뜻을 아버지 받들어 살아갈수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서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서게 도와주옵소서. 담대한 믿음으로 세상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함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예배 드릴 때마다 아버지의 영광이 오늘도 마음껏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할지라도 옥토박 같은 마음을 바뀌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거룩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충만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아버지 훈련받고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갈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부족한 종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힘 더해 주시고 능력 도와주셔서 아버지 능력 가운데 권세 가운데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온전히 대언할 때마다 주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인간 내 모습 감춰주시고 오직 주의 영광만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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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환경에 처했는지 우리 아버지는 다 아십니다. 그 아버지 앞에 우리가 내려놓습니다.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무엇을 미련 갖고 있습니까? 아버지, 이 땅의 삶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살 수 있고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살 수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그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삶은 정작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옵소서. 저희들 심령 가운데 말씀해 주옵소서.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염려가 되지 않습니다. 떨 수가 없습니다. 시간 낭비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한 심령 한 심령 찾아가 주셔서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말씀하신 주의 음성 듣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더 돌아가 우리 인생을 낭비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붙들려진 인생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어주시고 주님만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말씀 잘 증언케 하시고 인간의 모습 감춰주시고 하나님께서 대언하는 종의 모습으로 주의 말씀 선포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